CHCH 육 Pcs 남성 속옷 세트는 높은 신축성과 탁월한 통기성으로 하루 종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코튼과 폴리에스터 혼방 소재를 사용해 피부에 자극 없이 쾌적하며 편지 패턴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박서형 팬티 스타일로 활동성 높고 안정감 있는 핏을 자랑하며 다양한 체형을 고려한 플러스 사이즈 L에서 쓰리엑스엘까지 준비되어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은 물론 운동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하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휴대전화 및 DSLR, 미러리스 카메라의 이상적인 알루미늄 소재의 전문 삼각대입니다. 최대 백사십 센티미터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촬영 환경에 적합하며 퀵 플레이트와 팬 헤드 마운트로 편리한 사용을 지원합니다. 제품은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작업실이나 실외 촬영 시에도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사진 촬영이나 타임랩스 촬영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뛰어납니다. 박스 파손 없이 깔끔한 배송과 함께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어택 샤크위 엑스 쓰리 무선 게임용 마우스는 가볍고 편안한 그립감이 특징입니다. 진한 빨간색과 케이블 색상이 일체감을 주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손에 잘 맞는 쉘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으며 여덟 개의 버튼과 매크로 기능으로 다양한 게임 환경에 적합합니다. 빠르고 정확한 픽사트 삼천삼백구십오 센서를 탑재해 민첩한 조작이 가능하며 디피아이 버튼으로 세밀한 감도 조절도 지원합니다. 다만 휠 클릭이 다소 강한 편으로 많은 휠 클릭이 필요한 사용자는 참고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안정적인 성능으로 게임용 마우스를 찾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비큐씨씨 사 코어 이 긴 자동차 라디오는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해 빠르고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칠, 구, 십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면을 자랑하며 내장 지피에스와 음성 제어 기능으로 운전 중 편리한 내비게이션이 가능합니다.
또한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안정적인 무선 통신이 가능합니다. 육십 더블유 엑스 사 출력의 강력한 사운드와 다양한 오디오, 비디오 포맷 재생 기능이 탑재되어 뛰어난 멀티미디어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 후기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터치감이 우수하다는 평이 많으나 설치 과정에 다소 손이 많이 가는 점은 참고가 필요합니다. 내구성은 아직 검증 중이나 초기 속도와 반응성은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 인치 일 스마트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 시스템 테스터는 납산, 에이지엠, 젤, 리튬 아이주포 배터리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차량에 적합합니다. 일 이브이, 식스 에이 출력을 지원하며 과충전 보호 기능으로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와 오토바이 배터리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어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일부 고객은 배송 중 포장 상태에 아쉬움을 표했지만 제품 자체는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아 실용성과 성능 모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씨오엘엠아이 스마트링 충전 케이스는 체온, 건강, 수면을 꼼꼼하게 모니터링해주는 최첨단 제품입니다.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파이브 에이티엠 방수 등급으로 일상생활 속 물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박수, 혈중 산소, 스트레스 수치까지 한눈에 확인 가능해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하며 활동량과 거리, 칼로리까지 추적해 운동 효과도 높여줍니다. 무게는 약 삼 점 오 그램으로 가벼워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고 스틸 소재 충전 케이스로 견고함을 더했습니다. 빠른 배송과 신속한 서비스 덕분에 구매 후 즉시 만족할 수 있는 스마트링입니다. 이 내시경 카메라는 사 점 삼 인치 화면과 팔 밀리미터 렌즈를 장착하여 선명한 에이치디 천팔십 피 영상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연결을 통해 간편하게 피씨나 기타 기기에 연결할 수 있으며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촬영이 용이합니다. 일 미터부터 최대 백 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는 하드와이어 케이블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지만 사용 후기에 따르면 일 미터 이하 구간에서는 깊게 들어가기 어려운 점이 있으며 깊은 곳에서는 화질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복잡한 하수구나 좁은 틈새를 점검하는 데 적합한 내시경 카메라입니다.
엘오케이아이 구스타 탁구 라켓은 오 플러스 이 탄소층으로 제작되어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백육십 별 일오이 밀리미터의 크기와 Floor Legs, 에프엘 또는 Concept Stick, 씨에스, 그립 방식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일곱 겹의 baseboard와 합성 널 바닥이 탁월한 내구성과 안정적인 타구감을 선사하며 알엑스티오엔 시리즈의 끈적한 고무는 스핀과 컨트롤을 극대화하여 빠른 공의 반응 속도와 정밀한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 전문 선수뿐 아니라 공격적인 플레이를 즐기는 모든 수준의 선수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펑크 스타일 여성용 블랙 슈즈는 록 메탈 장식과 레이스업 디자인으로 고딕 감성을 완벽하게 살렸으며 높이 오에서 팔 센티미터의 플랫폼 힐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봄과 가을에 적합한 방수 기능과 고착 상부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신발 밑창과 깔창 모두 고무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일반적인 발 크기로 선택하시면 무난합니다. 다만 일부 고객분들의 착화 후 내구성에 대한 아쉬움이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리찬 엑스에잇 프로 블루투스 스피커는 강력한 사십 와트 출력과 향상된 베이스로 풍부하고 깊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으로 야외 활동이나 샤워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서른 시간 연속 재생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을 탑재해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자랑하며 에이유엑스 입력과 티에프 카드 슬롯을 지원해 다양한 방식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이큐 모드와 dual passive radiator로 입체감 있고 몰입감 넘치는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핸즈프리 통화 기능도 탑재되어 편리합니다. 콤팩트한 크기와 함께 실리카겔 스트랩도 포함되어 휴대가 간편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한 스마트 티비 박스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 육십 헤르츠 지원과 다양한 영상 코덱 에이치 점 일육사, 에이치 점 일육오, 브이피 나인 등을 통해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 이 기가바이트 또는 사 기가바이트 디디알쓰리 메모리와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 옵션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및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블루투스 사 점 영을 지원해 빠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출력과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두 개가 탑재되어 외부 장치와 호환성이 좋으며 포함된 구글 보이스 리모컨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아이피티비와 별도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지원하지 않지만 안드로이드 티비 환경에서 다양한 앱 활용이 가능해 가정 내 미디어 환경을 스마트하게 업그레이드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어택 샤크 엑스 식스 블루투스 마우스는 tri-mode 연결과 알지비 터치 magnetic 충전 베이스를 갖춘 고성능 gaming 마우스입니다. 픽사트 삼천삼백구십오 센서를 탑재해 최대 이만 육천 디피아이 위 정밀도를 지원하며 육백오십 아이피에스와 오공지 가속으로 빠르고 정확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여섯 개의 버튼과 매크로 기능으로 다양한 게임 환경에 맞춘 customizing이 가능하며 무선 블루투스 인터페이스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백삼십 그램 위 안정적인 무게감과 디피아이 버튼으로 즉각적인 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세련된 알지비 조명과 magnetic 충전 베이스로 게임 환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며 충전식 전원으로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로게이머는 물론 게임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최적화된 선택입니다.